이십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두 집합 A는 이, 삼, 오고요. B는 A, A 더하기 일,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A와 B의 교집합이 삼이래요. 자, 그랬을 때 합집합을 구해라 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중요한 부분이 자, 요 부분입니다. 요것이 힌트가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교집합이 삼이랍니다. 삼 여기 있잖아요. 아, 그럼 B에도 있어야죠. 근데 어, B에 보니까 지금 상태로는 안 보이네요. 자, 그러면 이놈이든 이놈이든 둘 중에 하나가 삼이란 얘기죠. 그렇겠죠. 자, 그러면 A가 삼이라고 칩시다. 또 A 더하기 일이 삼이라고 칩시다. 자, 이 두 가지의 경우가 생기겠죠. 그렇잖아요. 이, 여기는 삼이 있고 B에는 삼이 없으니까 A가 삼이던가 그게 아니라면 A 더하기 일이 삼이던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자, 근데 A 더하기 일이 삼이면 어떻게 됩니까? A가 얼마가 돼요? 이가 돼버리죠. 어? 근데 이는 여기에도 있어요. 아, 이상하다. 그러면 A 더하기 일이 삼이면 B가 어떻게 됩니까? B집합이 고로 이렇게 되겠죠. 이, 삼, 육이 되겠죠. 그러면 이, 삼이 겹치잖아요. 그러면 A 교집합 B가 삼밖에 없는 거예요? 아니죠. 그러니까 이 경우는 틀린 경우라는 거죠. 이 경우만 된다는 거죠. 요거 이해되세요? 자, 그러면 B가 어떻게 됩니까? A가 삼이니까 삼하고 A 더하기 일은 삼 더하기 일이 되니까 사가 되겠죠. 그리고 육이 되겠죠. 아, 그럼 삼, 사, 육, 이, 삼, 오 겹치는 거는 삼 밖에 없으니까 이 조건 만족하죠. 자, 그 다음에 A 합 B를 구해라 라는 거죠. 그러면 A와 B의 합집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, 삼, 사, 오, 육 어딨죠? 여기 있네요. 그러니까 답은 오 번이다 라는 거죠. 자, 아, 기억해 두세요. 반드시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, 그랬을 때 각각의 답을 구해보고 어? 여기서는 계산했더니 A가 이가 나오네. 그러면 이, 삼, 육인데 여기 이, 삼, 여기 이, 삼이 겹치니까 이 조건에 위배되네. 그러니까 이게 안 되고 이것만 되네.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이 반드시 한번 필요한 문제입니다. 약간의 난이도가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. 요런 거 조심하세요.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